안녕하세요, 용아저씨입니다. 자, 무시무시한 홀이 왔어요. 내리막입니다. 지금 여기가 이렇게 내리막이에요. 다운힐이에요. 그런데 앞에 해저드가 있어요. 그런데 저렇게 핀이 앞에 있습니다. 굉장히 어렵죠. 아마 여러분들이 하기에는 제일 어려운 상황일 거예요. 평지에서도 잘 못 치는데 거기다 더군다나 이렇게 내리막이에요. 내리막. 아이고, 이 내리막에서 저게다 오늘 어떻게 시킬까. 골린이 골퍼, 아마추어 골퍼에게는 아마 지금 이 상황이 제일 어려운 상황일 거예요. 그렇지만 몇 가지 팁만 잘 생각하면 이런 것도 우리가 식은 죽 먹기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몇 가지 먼저 볼게요. 제가 우선 이 내리막 다운힐에 맞춰서 스윙을 해 볼게요. 다운힐에 맞춰서 스윙을 이렇게 했어요. 자, 아직 잘 들어갔거든요. 오, nice on. 잘 붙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샷을 여러분들은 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지금 아마 여러분들 느끼셨나요? 제가 치고 나면 뭔가 좀 굉장히 앉아져 있죠. 이렇게 앉아져 있죠. 원래는 여기 있었는데 1층에 있었는데 치고 나니까 지하실에 가 있잖아요. 이렇게 지하실에 1층에 있었다가 1층에 이렇게 있질 않고 1층에 있었다가 지하실에 가 있었어요. 이렇게 좀 제가 쭈그려 앉았죠. 자, 이것이 팩트예요. 자, 그래서 이 내리막에서 해야 될 몇 가지 지금부터 살펴볼게요. 우선 공의 위치는 왼발로 가면 안 됩니다. 왼발로 가면 클럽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가운데 중앙 또는 아니면 약간의 오른발 쪽에 이렇게 위치해야 돼요. 이것이 1번입니다. 그 다음에 몸을 우리가 원래 전부대처럼 이렇게 서 있잖아요. 그런데 이 내리막에서의 90도는 이게 아니라 살짝 왼쪽으로 쓰러져 있는 거예요. 왼쪽으로 살짝 쓰러져 있는 것이 이것이 정상이에요. 이렇게 어드레스를 이 지면에 90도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런 거죠. 제가 평지에서는 이렇게 섰어요. 그런데 내리막에서는 이렇게 쓰셔야 돼요. 이렇게 쓰면서 잘 보세요. 왼쪽으로 기울면서 이 허리가 살짝 그쪽으로 나갑니다. 이렇게 나가 가지고 여기를 플랫하게 이렇게 만들어줘요. 그래 놓고 몸은 살짝 기운 거예요. 이렇게. 그럼 여기 체중이 왼쪽에 70, 오른쪽에 30 이렇게 있는 거죠. 왼쪽으로 기울고 허리가 여기 있다가 허리가 그대로 있고 상체만 왼쪽으로 기울면 안 되고요. 허리가 이렇게 왼쪽으로 슬라이딩 내려 이렇게 나가주면서 몸을 살짝 기울인 상태. 이렇게 돼 가지고 어깨도 따라서 내리막을 형성해 주셔야 돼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몸은 왼쪽으로 다 체중을 뒀는데 어깨는 이렇게 오르막을 놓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두시면 안 되고 왼쪽으로다가 허리가 이렇게 나가서 슬라이딩을 해서 수직을 만들어주고 어깨를 경사면 내리막 따라서 같이 내리막을 이렇게 해주는 요 어드레스, 요것이 두 번째입니다. 자, 요것이 중요해요. 자, 허리가 나가서 슬라이딩을 해주고 어깨를 따라서 내리막을 똑같이 평행으로 해주는 요 어드레스.
자, 이것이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이제 스윙이에요. 스윙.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해야 되는데 당연히 이쪽이 높으니까 백스윙이 좀 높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저쪽이 낮으니까 내가 임팩트를 한 다음에는 점점점 앉아서 지하 1층, 지하 2층 이렇게 앉아서 피니시를 끝내야 된다는 거. 이렇게 앉아서 끝내셔야지, 그대로 어드레스 때 있었던 요 1층에서 그대로 1층 각에서 그대로 이렇게 피니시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1층에서 1층으로 피니시를 하면 이렇게 헛방이 맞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지하실로 살짝 내려가서 이렇게 안 쭈그려 앉아 있으면 공이 정확히 맞습니다. 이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공식만, 이 내리막에서 잘 치는 이 세 가지 공식만 여러분들이 숙지하시면 이런 내리막 다운힐에서 해저드 넘기는 이 공식 달달달 외우시면 아주 그냥 쉽게 마스터할 수 있어요. 이 세 가지 공식 이렇게 놓고 치고 나면은 살짝 쭈그려 앉아서 피니시를 하고 있는 거, 이렇게 지금 제가 쭈그리고 앉아 있죠. 네, 이렇게 하셔야지만 공이 저렇게 핀에 가서 붙는 거예요. 이 세 가지 공식만 지키시면 돼요. 어렵지 않았죠? 이 다운힐에서 정확히 임팩트에서 해저드를 넘겨서 nice on 시키는 이 공식 간단했죠? 이 세 가지 공식입니다. 첫 번째가 뭐죠? 공의 위치를 가운데 또는 약간 오른발에 놓고, 두 번째, 내리막이니까 내가 허리를 약간 슬라이딩 한 다음에 수직선을 만들어 놓고 어깨를 지면과 같이 똑같이 내리막을 만들어 놓는 거. 이 두 번째죠. 두 번째 공식. 그 다음에 세 번째 공식은 백스윙이 좀 높아지고 다운스윙이 지하실로 내려가면서 치고 나면 피니시 때 나는 쭈그리고 앉아서 피니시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쭈그리고 앉는 거. 이렇게 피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피는 게 아니라 치고 나면 쭈그리고 앉아서 피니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요 세 가지 공식만 하시면 지금 잘 들어갔죠? 예, 이렇게 하면 그냥 바로 공이 날아가서 nice on 되는 거죠. 그렇지만 이 공식을 하기에는요, 방해꾼이 있습니다. 방해꾼. 방해꾼이 뭐냐면 이 마음이에요. 우리가 내리막이 걸리면 불안해서 몸을 거꾸로 이렇게 제낍니다. 우리가 스키장에 가면 이렇게 내리막이면 몸을 앞으로 숙여야 되는데 무서우면 뒤로 이렇게 제끼죠. 그래서 심리적으로 불안해서 여기서 어드레스를 한 다음에 몸을 이렇게 제낄 거예요. 오른쪽으로, 오히려 이쪽으로. 그래놓고 백스윙을 하면 백스윙이 낮아지겠죠. 그럼 상대적으로 팔로우 때는 채가 들립니다. 이렇게 들려버리면 바로 top ball을 쳐가지고 해저드에 빠지는 거예요. 그런 경우 굉장히 많았어요. 이렇게 놓고 당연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면 당연히 저런 top ball이 맞겠죠. 그래서 해저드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곳에 오시면 여러분들은 그냥 감정을 버려버리고요. 세 가지 공식만 외우면 되죠. 공을 가운데에서 약간 오른발에 놓고 허리를 슬라이딩 한 다음에 어깨를 내리막 경사에 따라서 같이 내리막을 만들어주고, 그러면 체중이 당연히 왼발에 70, 오른발에 30이 걸리겠죠. 그 다음에 백스윙은 좀 높게 하는 기분이고, 다운스윙 때는 내려가서 쭈그리고 앉는 거죠. 쭈그리고 앉아. 이 세 가지 너무 간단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예, 요거만 하면 바로 저렇게 nice on이 되는 거예요. 어어어, 들어갈라 그래, 들어갈라 그래. 오, 가깝게 붙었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이렇게 가깝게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감정을 대입하면 꼭 안 된다는 거. 감정을 대입해 가지고 몸을 거꾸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누워버리고 백스윙을 낮게 한 다음에 하늘로 치켜들어 버리면 바로 이 공은 저 해저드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다운힐 내리막에서 해저드 넘기기, 골린이 골퍼나 아마추어 골퍼한테는 굉장히 이게 어려운 거거든요. 이거 이상 어려운 것은 아마 존재하지 않을 거예요, 골프에서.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마 뒷땅을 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럴 때는 어드레스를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어드레스가 분명히 오른쪽으로 이렇게 쏠렸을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백스윙이 낮아지고 그 다음에는 클럽을 치면 이렇게 뒤를 치게 되는 거예요. 어드레스 이 각이 중요해요. 어디에다가 설정을 해 놓느냐. 이 각이 안 맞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뒷땅을 칠 겁니다. 뒷땅을 치는 골퍼들이 많죠. 이렇게 오른쪽으로 누워 가지고 치면 바로 뒤가 맞고요. 무서워 가지고 바로 등허리를 펴버리면 top ball이 맞고. 그래서 이것저것 다 그냥 거두절미하고요. 이 세 가지 공식 요거만 달달달 외우시고 요거대로 하십시오. 요거대로 하면은 바로 붙을 수 있어요. 제가 이 노란 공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세 가지 공식만 가지고 쳐볼게요. 자, 공은 가운데 또는 오른발에 위치해 놓고 몸은 왼쪽으로 허리를 슬라이딩 해 놓고 그 다음에 어깨를 밑에가 내리막이니까 어깨도 이렇게 내리막으로 같이 형성을 해줬어요. 그 다음에 백스윙이 좀 높아지고 다운스윙 때는 낮아지면서 지하실로 들어가 가지고 치고 나면 쭈그리고 앉았을게요. 이렇게 쭈그리고 쭈그리고 앉은 상태에서 피니시를 합니다. 이렇게 지금 잘 들어갔죠? 지금 뒷땅을 전혀 칠 수가 없어요. 공이 정확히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요 세 가지 공식만 달달달 외우시고 따라서 하시면 요런 내리막 다운힐에서의 해저드를 넘겨서 nice on 시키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감정을 버려버리고 이 세 가지 공식만 따라 하십시오.